Love you. Mama, mama. We are.
여러분, 저희 마트 왔는데 우연히 시부모님 만났어요.
It's an orange car.
<laughs> 저도 너무 일요일날 할 게 없어가지고 메이슨 장난감 사러 왔는데 시부모님 또 오늘 오후 <laughs> 육아 담당이셔서 <laughs> 메이슨 장난감 사고 있어요.
Orange car. I have a toy for him to play with today. That one's cool.
메이슨 진짜 차를 좋아해요. 공룡 이런 거보다도 차를. 할머니 할아버지 찾으러 갔다 좀 사달라고 지금. 할아버지 등장. Oh my god. It's like,
Come here, Mason. Spider-Man. Yellow bus. It's like there's so much here.
yeah.
Fire truck. Fire and police.
<laughs> 할아버지 안 떨어지려고. 아, 다리. <laughs> Oh, you look confused.
Bye. Bye-bye. We'll see you later.
메이슨 할머니 할아버지 가셨어. 이따 집에서 볼 거예요. 메이슨. Bye bye, grandpa.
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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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 ma, no, e, no.
시작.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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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U, E, A, E, E, E.
여섯.
Y. U, ma.
잘했어요.
U, ma, I, U.
Where's 빨강? 그치. Where's 노랑? 노랑. 그치. Where's 파랑? 그치. 그치, 메이슨. 하양.
I, U. I, U. U.
맞아.
Mo. I, mo. Ma.
빨간 차한테 인사해줘.
Ma, no.
자동차들 빠빠이 해줘. 어디서 체력이 이렇게 나오지 대체? 낮잠도 오늘 안 잔데. 날 수가 없다.
여러분, 제가 한국에서 또 많이 살이 쪄서 왔기 때문에 오늘부터 다시 이제 다이어트인데 일주일에 한번 단기 challenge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day 첫날이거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우리 릴리 정말 오랜만에 이 미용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렇게 폭우가 쏟아지네요. 아, 미용이 약간 물거품이 지금. <laughs> 우리 릴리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릴리야.
When we were in the pool yard, they had just shocked it, so I had to make sure they didn't go into it.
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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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Hey, you look so good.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릴리가 두 번이나 탈출해가지고 릴리가 다 전을 뻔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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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릴리 씨? 와, 여러분, 릴리 미용하고 왔어요. 릴리야, 너무 예쁘다. 정말 향기로운 강아지로 다시 태어났구나. 엄마 이거 간식 줄까? 껌 줄게, 껌. 오케이.
No. Oh,
우유.
Yo, here you go.
oh, no.
우유 마시고 메이슨 자러 갈까? 귀염둥이. 자.
Mommy can come say goodnight. Night night, Daddy.
엄마 안녕.
Say night night, Oma. Did you hear say 안녕 too?
야, 엄마 안녕.
No, 엄마. 엄마.
So good, but big hug.
메이슨 잘 자. 사랑해.
Love you.
메이슨 사랑해. 잘 자.
Night night.
빠빠이. 오늘은 제가 미루고 미뤄왔던 이 모델링 팩을 하고 자려고 하는데 제가 토리든 폼 클렌징 잘 맞아서 이걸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오, 괜찮은데? 이렇게 집에서 모델링 팩 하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 제가 지금 좁쌀이 좀 많이 났어요. 이 유수분 밸런스가 망가졌나 봐요. 한국 다녀오고 나서 물도 바뀌고 잠도 못 자고 제가 막 군것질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모델링 팩을 하고 진정 좀 시키려고. 아, 물을 먼저 해야 하는구나. 빠르게 섞어주세요. 큰일 났다. 굳었다 벌써. 아니, 내가 이렇게 똥손인가? 모델링 팩을 못 섞지 왜 이렇게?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뜨끈해. 헉! 너무 좋아 느낌. 뭐야, 느낌 너무 좋다. 아, 니 모델링 팩 진짜 이거 힐링이다, 힐링이야. 헉! 이 재질 봐. 저는 이제 받으러 가면은 입 이렇게 닫아줄 때 사실 진짜 좋아하거든요. 말 많이 하고 있다가 입 덮을게요 하는 순간 니 하면서 <laughs> 약간 정적 시작된 거 아시죠? 근데 그게 좋더라고. 입을 덮는 그 촉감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입술도 촉촉해진 것 같고 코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 근데 또 잠옷에 깔맞춤이네. 걷기 진짜 빨리.
왜 I can help. 공부야. 이거 완전 공부하나 이거. 알수 공부하나 이거. 공부나 마스크 이런 거 아니야? 스크림 이런 거 알지? 피부가 좀 좋아졌나? 촉촉해진 것 같기도 하고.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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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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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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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shark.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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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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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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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my shark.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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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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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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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dy shark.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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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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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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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ma shark.
Grandpa shark. Grandpa shark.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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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릴리 어딨지?
No.
여기 있네.
You me. 왜?
Red, 빨강.
Mama. Mama.
잘했어.
왜?
빠빠이 red.
No, no. Mama, oh my. Mama, oh my.
우유 줄까?
우유, my, 우유.
우유. 자동차
Ah!
엄마 갔다 올게. 메이슨 비행기 어딨어? 비행기? 슝. 비행기.
Me,
비행기.
me,
피자 요거 넣어줘.
me, ma, me, ma. Yeah! D,
치즈.
D, no, D, no. Yeah, Mom.
메이슨 어딨지? 여기 있네. <laughs>
You, me, you, me.
그럼 제가 탈리한테 메이슨 좀 보라고 했더니 둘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Good job, buddy.
표정 진지한 것 같이 control C control V 아닙니까? 미치겠다 진짜. 아니 아빠 뭐하나 지금 보는 것 봐. 지금 너무 교육에 해로운 거 아닙니까? 뭐고 지금 괴물 죽이고 지금.
Hey, hey, hey. Hey, hey, hey.
아빠 그만하고 비키세요. 아버지 다리 털 많지? 아버지 포기. 역시. 메이슨의 귀여운 방해로 아버지 게임 포기 선언.
I lost, but it's okay. <laughs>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메이슨이 제 손을 자꾸 끌더니 자꾸 어디로 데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혼자 이렇게 정리를 했다고 보여주고 싶어서 한 걸 보여주고 싶었어? 메이슨 정말 잘한다. 메이슨 대단하다. 저희 주말인데 아버님이 2시간 정도 메이슨 봐주시겠다고 해가지고 타일러랑 저랑 <laughs> 이 꿀 같은 이 귀하딘 귀한 시간을 놓칠 수 없어서 브런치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저희 데이트를 진짜 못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준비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Really scary, scary to do. 약간 물배 타는 것 같아. 사방에서 물로 튀어나. Actually, I'm really excited to see you next week at work because I never seen you at work in uniform. I see you in uniform in home, but not at work.
Yeah.
It's the first time. I'm excited. And I never been inside of the building?
It's not that impressive.
그것도 궁금한데.
Just government building, so.
여기 파인애플 주스가 맛있어요.
Yesterday I wanted Caesar wrap.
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파인애플. 진짜 극과 극.
Mason, did you do that? Wow. So organized. Mason, that's so nice.
여러분, 드디어 우리 메이슨이 어린이집에 갑니다. 제가 방금 이메일을 한 통 받았는데 이 메이슨 입학 통지서를 이제 받았어요. 근데 그걸 받으니까 이제 메이슨이 아, 정말 어린이집에 가는구나 좀 실감이 나는데, 이제 메이슨의 준비물이 메이슨 귀여운 이 백팩이랑 메이슨 물병이랑 메이슨 도시락을 이제 챙겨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메이슨 도시락을 싸야 되는데 뭔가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메이슨의 하루는 항상 저와 함께 했는데 내가 모르는 메이슨의 하루가 생긴다는 게 좀 약간 눈물 나는 거 알죠? 그래서 제가 약간 고민했거든요. 타일러랑 저랑. 아, 1년 더 가정보육하고 내년에 보낼까 했는데 타일러랑 저랑 둘 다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저희가 사실 진짜 너무 저희 시간이 진짜 너무 없어가지고, 왜냐면 타일러가 메이슨 볼 때는 제가 편집을 해야 하고 제가 메이슨 볼 때는 타일러가 일을 가야 되니까 타일러랑 저랑 보내는 시간이 정말 없어요. 진짜 없고, 메이슨 재우고 매일 편집하고 촬영하는 것도 사실 진짜 너무 많이 힘이 들고, 그래서 그래 2년 동안 이렇게 가정보육하면서 편집하고 정말 고생 많이 했다. 이제는 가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메이슨 이제는 말도 좀 하고 의사소통이 되니까, 그리고 확실히 요즘에 놀이터나 이런 story time 데려가면 다른 친구랑 되게 잘 놀더라고요. 그래서 아, 메이슨이 조금 준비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기대되면서도 좀 걱정도 되고 알죠. 약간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누워서 유튜브를 보는데 영화 노트북 그 요약본이 있는 거예요. 또 오랜만에 이제 봤는데 헉, 너무 달달하고 알죠. 너무 막 가슴 절절한 사랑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우리 막 연애 시절 또 생각나고, 그래서 제가 타일러한테 문자를 했거든요. 타일러 보고 싶다. 빨리 타일러 안고 싶다. 왜냐면 타일러가 옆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막 한창 감수성이 폭발한 상태잖아요. 막 눈물도 나오고 막 타일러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이제 영화 속에 노아는 막 달려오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문자를 하면 타일러가 게임 제치고 당장 달려서 저를 안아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타일러가 5분만 줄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와장창창 알죠? 그래서 내가 감사. 실컷 해라 게임. 여기서 영화 현실은 달랐다. 그렇다면 우리 타일러도 T니까 또 현실주의잖아요. 메이슨 릴리 누나 껌 주는 거야? 그치. 열어줄까?
나, 유, 나, 루, 루, 리, 비,
열어라. <laughs> 존댓말 해야지. 그만 누나 이제 아이. 응? Please. <laughs> 이렇게.
리, 비,
엄마 이거 열어줘. Please. 이거 할까?
오이,
여기 붙여볼까? <gasps> 잘했어요. 아, 뭐 할까?
아, 네, 무, 마, 나,
포크레인. 빨간 차 할까? 응, 빨간 차 엄마 떼줄게요.
마,
파란색 할까? 짜잔.
마,
파란 차 어디 붙여줄 거예요? 우와, 주황색 차 할까?
누, 나,
잘했어. 아니 이게 색깔 공부도 되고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네. 구성도 너무 괜찮네요. 자동차 좋아하는 아이라면 강추드립니다. 이건 우유 차례. 밀크 트럭.
미, 나,
우유 차례. 여기 붙여볼래?
우유,
우유차.
와이, 야, 와이, 아이,
하얀색. 우와.
보이, 보이.
뭐해. 노란 차 또 여기 붙여볼래? 잘했어.
<laughs> 하나, 누, 네, 바이, 나, 바이, 나,
예. 노란색. 빨강 줄까? 빨강.
라.
우와. 엄마 밥 먹고 올 동안 메이슨 이거 할 수 있어, 혼자서? 엄마 밥 먹고 올게. 메이슨 이렇게 장난감으로 혼자 잘 놀 때 재빨리 이렇게 먹었습니다.
폭, 칙칙폭폭. 여기 기차. 기차 따라 그려볼까? 이렇게 자동차. 릴리 이리 와.
이와.
릴리야.
위야. 위야. 이와. 이와.
날이 너무 더워서 공원은 못 가고 집 앞에서 제가 이리 와 하니까 메이슨이 따라서 이리 와 이렇게. 이쪽.
이노. 이노.
자동차.
마마 라라 마마.
빠빠이 자동차. 메이슨 자동차 구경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노. 이 오 이노.
알겠어.
이 오 오
오토바이.
마마 오 나이 마마 오 아이 마마 오 아이.
메이슨 오토바이 처음 봤어 실제로.
이 오 이 노.
이쪽.